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문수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쇼호스트 김효석입니다.
네, 효석 씨 잠깐만요.
네. 아니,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방송 중에?
제가 오늘 집들이가 있어가지고요.
예. 예.
요리 목록들을 다 작성해놔야 돼요.
아이, 뭐 이런 거래요. 집들이 요새 누가 요리를 해요? 다 시키면 되지. 전화하면 다 갖다 주는데.
아니, 무슨 소리세요.
예.
이래서 남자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어?
집들이 하면요, 그 집안의 주부의 요리 실력이 딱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정말 지금 두근두근거려요.
아. 예.
왜냐하면요, 집들이에서 샐러드부터 고기도 그냥 먹나요? 파절이 싹 해가지고 먹으면 맛있죠.
네.
무생채도 싹 썰어갖고 조물조물 묻혀서 먹으면 참 맛있잖아요.
그렇지, 잡채하려면 또 이렇게 다 또 야채도 썰어야 돼요.
네.
아, 근데 그 칼질을 누가 해요? 아유, 시켜 먹어요, 그냥.
근데 저는 걱정을 안 합니다.
왜?
왜냐하면요, 바로 이것 때문이죠.
네.
네.
이게 뭐야? 아, 굿나이프 멀티 슬라이서 일명 삼순이.
굿나이프 멀티 슬라이서. 네, 삼순이에요.
야,
그냥 강판처럼 보이시지만요, 그냥 강판이 아니라 아주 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어요.
네. 네, 한번 볼까요, 자세히?
먼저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네.
보시면요.
야, 손잡이가 있어요. 이렇게 레버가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네, 레버가 양쪽으로 달려 있어서 1단계부터 8단계까지 조절이 가능해요.
예. 네.
그래서 편썰기 할 때 두께를 달라지게 하시는 거예요. 보시면요, 이 부분을 한번 봐주세요. 이쪽으로.
네. 오, 움직여요, 움직여요.
자, 여기 이렇게 보이세요?
오, 신기합니다.
여기 두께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야, 네.
요걸로 이렇게 바꿔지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예. 아유, 자꾸 화면에 나가네요.
아, <laughs> 네.
예. 한번 보여주세요. 예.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려놓고 썰까요? 예, 내려놓고.
네.
야, 두껍게 하고 있어요, 지금.
네.
제가 얇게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네.
얇게도 한번 해보고. 와, 신기합니다. 야, 내려서 볼까요?
네.
두꺼운 거 얇은 거 구분이 확실하게 되네요.
8단계부터? 그쵸. 여기 보이세요?
여기.
네.
예, 밑에서 한번 해볼까요? 예, 카메라, 예.
여기 보이세요?
네네네네네.
이 두께가 달라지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멀티 슬라이서의 자랑이에요.
아, 그렇군요. 지금 내가 원하는 두께를 1단계에서 9단계까지 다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멀티슬라이서의 자랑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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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제가요, 아까 오이 썰 때 보면요, 조금 끝까지 가면서 좀 무서웠어요.
네.
왜? 손끝에 여기 다칠까 봐.
다칠 수 있죠. 다칠 수 있습니다.
네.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멀티 슬라이서는요, 푸드 홀더가 있어요.
네.
푸드 홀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감자를요, 제가 푸드 홀더로 보여드리면요.
아예 그냥 바닥에 놓고 콱 찍어도 돼.
네, 한번 찍어볼게요.
콱 찍어도 돼, 그냥. 오, 칼날이 있어갖고 콱 찍었어. 오, 안전하게.
네, 보이세요?
찍혔어요.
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제가 보여드리면은 우리 요즘에 구하기 힘든 그 허니 땡땡칩, 그래서 집에서 한번 해보려고 하잖아요.
네네. 예.
얇게 해가지고 우리 감자칩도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네. 예.
그런데 끝까지 낭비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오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감자칩을 만들어 보자. 오, 좋아요. 네. 오, 했어요.
네.
야, 밑에. 오, 신기합니다.
썰리는 거 보이시죠?
예. 여기 보이세요?
네.
오.
그러니까 이거를 그대로 튀겨 먹으면은 우리 감자칩까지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가능한 겁니다.
네, 푸드 홀더 끝까지 낭비하지 않고.
이야. 네. 예.
그런데 우리 딱 보시면요, 푸드 홀더에 비밀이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네. 홀더 말고 다른 기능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네, 푸드 홀더 이렇게 그립감 좋은 거 보이시죠?
네네. 예.
여기에 뭐가 있냐면 즙 짜는 게 있어요. 즙짜기.
예.
그래서 우리 레몬 즙 짜는 거, 귤 즙 짜는 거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레몬과 오렌지를 넣고, 네, 즙을 짜면 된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우리 고급 레스토랑이나 분위기 좋은 바 같은 데 가면 술에 넣어서 칵테일 소주도 만들고 탄산수에 이렇게 해서 보이는데 이렇게 손쉽게 해주시면요.
야, 저 잘 나온다.
고급 레스토랑을 갈 필요가 없어요.
야, 금방 이렇게 레몬이 나왔어요.
네, 우리 거실이 우리 주방이 고급 레스토랑이 되고 분위기 좋은 바가 되는 거죠.
이야, 신기합니다.
드셔보실래요?
아, 이거 드세요.
제가 먹어볼게요.
예. 아, 이게 전 먹고 싶은데 양보하겠습니다. 어때요?
아, 맛있어요.
당연하지. 방금 짰으니까, 신선하니까.
방금 짰으니까 신선하니까.
우리가 그 비슷한 데 가면 방금 짠 걸 주잖아요.
네, 이거를 딴 데 가서 하실 필요 없고 이 모든 게 다 우리 집 안에서 가능한 겁니다.
예, 맞습니다.
보관과 세척도 너무 간편하죠?
네.
칼라를 바꾸실 필요 없이 그냥 흐르는 물에 살살살살, 흐르는 물에 살살살살, 이 뒤쪽으로도 살살살살만 흘려주시면 되고요.
네. 예.
간단하게 우리 싱크대 옆쪽에, 그래서 보관까지 아주 간편하죠.
그렇습니다. 이제는 요리도 편하고 설거지도 편하고 그러니까 훨씬 더 즐겁게 주방생활 할 수 있겠죠.
네, 제가 오늘 집들이 하는데 저 무서워하지 않을 거예요.
그럴 것 같습니다.
칼질 무서워하지 않고 주방 무서워하지 않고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요. 뭐 시키지 말고 이제 내 손으로 한번 해보자고요.
네? 네, 제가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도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방생활 하시고 요리하십시오. 삼순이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